안녕하세요. 구영유치원 교사 박소영입니다. 친구들도 좋아하고 선생님도 되게 잘 따르고 공부도 해야 할 땐 열심히 했던 그런 학생이었습니다. 고등학교 때 영어 선생님이셨던 여동준 선생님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여동준 선생님께서 되게 파이팅 넘치게 영어 수업도 해주시고 재밌는 말씀도 많이 해주셔가지고 영어 시간이 되게 즐거웠고, 그리고 제가 있었던 동아리의 지도 선생님이셨어요. 저랑 같이 시간도 많이 보내주시고, 그리고 제가 좀 힘들어할 때도 고민 상담도 많이 해주셔서 그래서 기억에 많이 남아요. 작년에도 첫 발령 받았을 때 연락하고 간간히 연락하고 지내고 있습니다. 곧 스승의 날 때 제가 연락드려야죠. 안 받으시면 어떡하지?
여보세요? 소영아.
네, 선생님.
어디야?
저 지금 스튜디오예요.
스튜디오? 스튜디오가 어딘데?
아, 니 진짜 너무 고생 많다.
어, 아, 저 너무 놀라서 눈물 날 것 같아요. <laughs> 너무 놀랐어요.
놀랬지?
네.
아, 지집애 너무
아, 너무 놀라.
선생님 눈물 날라 한다.
안녕하세요.
니 진짜 선생님 안에서 봤는데 니 살이 완전 쏙 빠졌어요, 볼살이.
아, 아니에요.
아, 진짜 <laughs> 너무 못 산다. 왜 울어?
이렇게 울면 안 될 것 같아요.
아, 네. 선생님 많이 놀랬을 건데.
아, 네, 맞.
근데 선생님 안에서 한 5분 전쯤인가 선생님도 막 일하다가 정신없이 왔는데 화면에서 너를 보니까 아, 진짜 볼살이 쏙 빠지고 그때 우리 통화로 얘기했지만 진짜 고생했구나, 힘들었구나. 또 그 고생이라는 게 막 어려움 이런 것뿐만 아니라 나름대로 열심히 진짜 살았구나 이런 생각이 들고 마음이 짠한 거야.
아, 아. 그 보고서 적는 그런 게 있었는데 저도 그렇고 그 회장 친구도 그렇고 너무 어려워해서 선생님한테 도움을 요청했는데 바쁘신 와중에 너무 꼼꼼하게 봐주셔가지고 1등을 했었던 게 기억에 남아요.
기억나, 기억나.
네.
선생님도 그 스틸컷 장면이 기억나는 게 선생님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요 해서 둘이서 탁 선생님한테 찾아왔던 그 스틸컷이 기억이 나요. 선생님 우리 1등 했어요 얘기해서 너무 기분이 좋았어. 소영아, 그래, 선생님으로서 교직 생활을 1년 동안 해본 느낌이 어때?
제가 학생일 때는 선생님들께서 뭐 저희를 데리고 어딜 나가거나 아니면 저희들한테 뭔가를 해주실 때 그냥 감사하다 이렇게만 느꼈는데 지금 제가 교사가 되어보고 아이들한테 그런 지원 같은 거를 하는 입장이 돼보니까 그 뒤편에 되게 해야 될 일들이 많다는 거를 저도 알게 됐어요. 서류부터 <laughs> 시작해서 뭔가 단 하나의 일도 절대 허투루 되는 게 없다는 걸 좀 알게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항상 학생들 뒤편에서 선생님들이 얼마나 노력하고 계시는지 저도 선생님이 돼보니까 좀 알게 돼서 좀 늦은 게 없지 않아 있지만 선생님이 되고 나서야 그 감사함을 좀 알게 된 것 같아요.
그래, 앞에서도 얘기를 했지만 우리 소영이가 고등학교 2학년 때 우리가 처음 만나서 그때도 선생님을 꿈꿨고 이렇게 같이 교직에서 이렇게 근무하고 알게 되고 해서 너무너무 선생님은 기뻐. 아낌없이 사랑을 주는 그런 선생님, 그리고 늘 같이 아이들하고 배우고 성장한다.
네. 네.
그런 선생님 소영이가 되었으면 하는 선생님 바람이야.
네. 거의 10년 다 돼가는데 고등학교 때가 그때부터 저는 항상 뭔가 뒤에 조력자가 있다는 느낌을 받으면서 항상 좀 선생님 덕분에 든든하게 좀 지냈고 공교롭게 또 대학교 졸업하고 발령 받고 나서도 동기가 울산에 한 명도 없어요. 그래서 조금 외로울 수도 있었는데 그래도 울산교육청에 선생님이 계셔주셔서 좀 항상 든든하다고 생각하면서 좀 지낼 수 있었어요. 그래서 항상 감사드리고 그리고 선생님께서도 더 멋지게 앞으로 날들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저는 울산광역시교육청 중등교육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장학사 여동춘이라고 합니다. 작년 3월이죠. 예, 전화가 왔어요. 이제 소영이 번호가 뜨길래 저는 그냥 이제 안부 전화인 줄 알고, 그래 소영아 어디야? 라고 하니까 선생님 저 교육청이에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어딘데? 라고 하니까 1층 로비에 있다고 해서 깜짝 놀라서 뛰어내려가서, 그래서 왜 왔니? 라고 하니까 이제 합격했다고 얘기를 해서 그때 이제 합격 소식을 알았고 너무너무 좋았죠. 기뻤죠. 울산에 계신, 이 땅에 계신 모든 선생님들 사랑하고 오늘도 화이팅 하십시오.
제가 학생일 때 항상 제 편에 계셔주셨던 선생님들 덕분에 제가 또 잘 커서 이렇게 선생님이 될 수 있었던 만큼 저도 제가 만나는 모든 아이들 편에 서고 아이들을 제일 우선시하는 교사가 되어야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선생님을 꿈꾸고 계시는 모든 분들, 아이들의 사랑을 듬뿍 받을 수 있는 정말 좋고 보람찬 자리이기 때문에 꼭 열심히 하셔서 선생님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울산에 계신 모든 선생님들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두 분은 예전에는 스승과 제자였습니다. 지금은 동료 교사 사이가 되었습니다. 같은 길을 걸으며 함께 길을 찾습니다.
서로에게 든든한 후원자로 소중한 인연 이어가길 바랍니다. 언제나 날 믿어주었던 선생님, 따뜻하게 보듬어 주시던 선생님이 그리운 스승의 날입니다. 늘 아이들 향하는 선생님의 마음, 늘 배우고 실천하면서 아이들의 모범이 되고 있는 선생님들께 스승의 날 맞이하여 고마운 마음을 전합니다. 선생님 고맙습니다. 늘 응원하겠습니다.